추경호가 구속된다는 뜬 소문이 돌고 있다. 흥! 어림도 없는 소리다. 민주당 니들이 지껄인 말의 찌꺼기일 뿐이야. 알았냐? 아니 몰라. 니들이 감히 내란 특검을 팔아 추경호를 구속하려고? 어 맞아. 밥 먹고 밥값 하냐? 어 맞아. 추경호는 무죄다. 왜? 그냥 죄가 없다. 당연히 기각이다. 추경호 전 원내대표는 당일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이야. 알았냐? 아니 모르겠어.
예.
헐, 모른다고? 어말해. 이들이 신청한 영장은 삼류공상 소설이다. 도대체 누가 누구와 모의를 했는지 하나도 밝혀내지 못했잖냐. 어 맞아. 증거 있으면 한번 대봐라. 아니 없는데. 그러니까 니들이 무리한 짓을 지금 벌이고 있다는 거다. 알았냐? 아니 몰라. 정말? 정말 몰라. 이재명 정권이 뒤에서 정치 공작을 벌이고 있는 거야. 국힘을 내란 정당이라고 프레임 씌워서 탄압하고 괴멸시키려는 짓이다. 무책임한 정치 공작질이란 얘기다. 알았냐? 아니 몰라.
예.
우리는 니들의 비열한 짓을 그만두고 볼 수가 없다. 아니 왜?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니까 그렇지. 어 그래. 야 민주당 니들 들어라. 에이 대충대충 하지. 아니다. 니들이 1년 내내 내란머리에 신물이 나서 대충은 못하겠다. 에이 그럼 해봐. 야당 탄압은 절대 정당화될 수 없다. 니들이 지난 1년 동안 대한민국 헌정을 흔들었잖아. 알았냐? 아니 몰라. 몰라서 대충대충 하자는 거냐? 어 맞아. 우리는 법원 판결을 믿는다. 법원이 정의의 편에서 제대로 판결해 줄 것이다. 우리는 추경호 구속영장이 반드시 기각될 것이라고 믿는다. 민주당 니들 억울한 국힘 의원들 붙잡지 말고 이재명 수사나 재개하도록 해라. 알아들었냐? 어 알았어.
예.
찌재명은 당장 내려오기 바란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